물 온도를 색으로 느낄 수 있는 새로운 샤워의 혁신, LED 샤워기를 소개합니다. 매일 샤워할 때마다 물 온도를 맞추느라 고생하셨나요? 이제는 손끝으로 온도를 확인하는 번거로움을 잊어도 됩니다. 스마트한 LED 샤워기는 물 온도에 따라 색상이 변하며 이 놀라운 기능을 통해 시각적으로 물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라바보와 함께하면 안락하고 안전한 샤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은 물 온도에 따른 LED 색상 변화가 정말 유용하다고 말씀하십니다. 설치도 간편하여 제품을 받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이제 LED 샤워기로 일상의 샤워를 특별한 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. 지금 경험해보세요. 물 온도에 따라 변화하는 컬러풀한 샤워를 경험해보세요. 매번 샤워할 때 물 온도를 맞추기 어려우셨나요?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LED 샤워기의 혁신적인 디자인은 물의 온도가 변할 때마다 색상을 바꿔줘 시각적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또한 디지털 온도 표시 기능으로 정확한 물 온도를 확인하며 더욱 편안하게 샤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물 절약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환경 보호에도 기여합니다. LED 샤워기를 사용해본 고객들은 물 온도의 변화에 따라 달라지는 LED 조명 덕분에 샤워 시간이 한층 즐거워졌다고 평가합니다. 디지털 온도 표시 기능은 정확한 물 온도를 알 수 있게 해주어 편리하다는 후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LED 샤워기로 편리함을 누리고 환경까지 생각하는 스마트한 선택을 해보세요. 색으로 온도를 느끼는 샤워의 혁신이 찾아왔습니다. 샤워할 때마다 물 온도 조절에 애를 먹으셨나요? 이제 손을 대지 않고도 색으로 물의 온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개합니다. LED 샤워기. 이 혁신적인 제품은 물 온도에 따라 LED 색상이 자동으로 변하여 시각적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샤워 중 불편함 없이 더욱 편리하게 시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우수한 노즐 덕분에 더욱 만족스러운 샤워 경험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높은 만족도로 두 번째 구매를 선택한 분들도 많습니다. 지금 바로 LED 샤워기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